아이고 진짜. <laughs> 아이고 진짜. 아이고 진짜. 내일 주면 안 돼요? 여러분 내일 안 살아요? 방종 때가 되니까 다 미쳐가는구만. 자, 마지막 곡 칠 건데 혹시 신청곡 있으면 말씀해주세요. 숑아의 퇴근을 방해하는, 어머, 뭐 이런 방해는 뭐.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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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예뻐.
헤헤. 오, 바비님 일 개월. 음, 너무 좋고. 메들리 연주곡님 또 감사합니다. 아니 갑자기 저기요 선생님들 저 퇴근해야 된다고요. 갑자기 이러기야? 아이고 진짜. <laughs> 아이고 진짜. 아이고 진짜. 난 언제 가냐? 아이고. <laughs> 내일 주면 안 돼요? 여러분 내일 안 살아요? 내일도 해가 뜨고 내일도 자고 일어나서 또 하루를 사는데. 방종?
팬 여러분의 뜨거운 함성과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뭘 시작이요? 퇴근을 시작하겠습니다. 방종 때가 되니까 다 미쳐가는구만. 천도리님 감사합니다. <laughs> 와, 진짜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무수한 안녕의 악수를. 그만하자. 긴게 나도 그러고 싶어. 그만이요.
다시 오실 때도 티제이 미디어를 찾아주세요. 자, 그럼 안녕히 가세요.
숑아 미디어를 찾아주세요. 오늘 저와 함께 해주신 모든 여러분 감사하고요. 금요일 저녁 여덟 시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날 그만 놔줘.